오늘의 요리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일단 채소부터 한번 손질해 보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대파요.
네.
대파 요즘 파가 맛있을 철이죠.
네, 맞아요.
대파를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오늘 볶음밥에 넣을 거니까 좀 자잘하게 다져줄 거거든요.
네.
그래서 대파를 4분의 1로 하고요. 볶음밥 하실 때는 이런 흰 부분이 좋아요. 파란 부분은 좀 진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가지고서 좀 맛이 없거든요.
네.
질퍽해지니까. 그래서 보송보송한 요 파란 부분을 이렇게 4분의 1로 자른 다음에 그냥 적당한 크기로 다져주시면 되죠.
적당한 크기로 우리가 볶음밥에 넣듯이.
네. 네.
자, 윤혜 선생님 정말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는데요.
네, 맞아요.
제가 아까 소개해 드릴 때 자연 요리 연구가라고 제가 소개를 드렸어요.
네. 네. 네.
근데 이름만 들어도 뭔가 몸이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네.
자연 요리는 저희가 어떻게 좀 알고 있으면 될까요?
네. 이제 최대한 그 인공적인 거를 좀 가미하지 않고요.
네. 네.
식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 제철에 나는 음식을 가지고 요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건강이 따라오겠죠.
네.
네, 조그만 볼 하나 옆에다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렇죠. 자, 네.
이렇게 놓고요.
그러니까 자연 요리를 많이 먹게 되면 자연스럽게 또 몸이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이제 그 6학년이 내일 모레인데, 예, 아직까지는 이제 지병이 없고요.
예? 예.
아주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고요.
예.
네, 제 밥을 먹는 이제 식구들도 굉장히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애들은 이제 자기가 운동을 열심히 해서 건강한 줄 알지만 사실은 제가 <laughs> 항상 맛있는 밥상을 차려줘서가 아닐까.
예. <laughs> 자연 밥상을 차려주셔서.
네, 그게 아닐까 하는 자부심을 갖고 있죠.
맞아요. 요즘 추세가 사실은 뭔가 건강한 식재료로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 먹자 이런 주의가 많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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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 이 자연 요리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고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지금 쪽파. 이 쪽파가 들어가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네네. 쪽파는 사실 같이 볶을 게 아니고요.
예.
위에다 고명으로 얹을 거여서 네, 자잘하게 이렇게 따로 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예.
네, 일단 넣을게요. 많은 어머님들이 아, 오늘은 뭐 해 먹지? 이제 고민하시면서 메뉴를 막 열심히 막 그 요리책을 찾아가시고 찾아서 이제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시장에 가셔서 마트에 가서 장을 보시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요즘같이 오곡백과가 무르익는 가을에는요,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장바구니 하나 들고서 마트나 시장에 가시는 거예요.
오. 네.
가셔서 마트에서 제일 싼 재료, 마트에서 제일 흔한 재료, 시장에서 가장 푸짐한 재료들을 고르세요.
네. 네.
그게 바로 제철 재료고, 그러면 영양가도 풍부하지만 가격도 싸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없는 재료를 뭐 힘들게 구해서 하는 재료보다는 그냥 매일 시장을 가니까 시장에 가서 제일 눈에 띄는 거, 그걸 보고 메뉴를 정해요.
맞아요.
요즘은 또 너무너무 계절이 좋을 때잖아요.
가을이라 그죠?
가에. 그래서 재료들도 풍부하고 맛있을 때니까 표고버섯도 볶음밥에 넣을 거니까 좀 자잘하게 이렇게 살짝 굵게 다진다 생각하시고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확실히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먹을거리가 풍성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이 버섯을 넣는 이유는 볶음밥의 이제 주 재료 중에 하나지만 가을 되면 또 버섯이 좋아요.
네.
버섯이 또 면역력도 향상시키고 비타민 D도 많고요.
네. 풍미도 좋고요.
네, 그래서 쓰는데 혹시 집에 그냥 팽이버섯이나 먹던 느타리 버섯이나 새송이 버섯이 있으면 그걸 쓰셔도 됩니다.
네.
꼭 표고를 안 쓰셔도 돼요.
자, 이렇게 재료 손질을 해봤는데요.
네.
자, 그러면 명란까지 한번 손질을 해볼까요?
네네네. 요거는 이제 알을 터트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칼등으로 껍질을 이렇게 빼면은 그다음에 이게 나오겠죠.
이렇게 쭉 누르면
네네.
이 명란은 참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명란만큼 맛있는 게 없지요, 또.
맞아요.
네, 명란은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요.
예.
또 살짝 쪄 먹어도 맛있고.
예. 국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네. 아우, 저는 제일 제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명란 두부찌개예요.
예. 아, 명란 두부찌개.
네네. 재료가 아무것도 없을 때 명란젓 뚝뚝 넣고 두부만 넣어서 그냥 끓여요.
예. 참, 그 씹는 식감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네네. <laughs> 그러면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식구들은 주면 뭔가 굉장히 맛있게 먹은 것 같은 느낌.
뭔가 이 명란이 들어가면 좀 특별해지는 것 같고.
네. 네, 맞아요.
자, 이렇게 명란까지 손질을 해봤고요. 이게 뭐죠, 선생님?
다시마 튀각이에요.
다시마튀각.
네네. 저는 저희 어머님한테 비빔밥이나 이런 이제 비빔국수 같은 걸 배울 때 조미료를 안 쓰고 다시마 튀각을 곱게 가루를 내서 이렇게 뿌려서 먹었거든요.
예. 예. 예.
다시마가 원래 이제 감칠맛이 굉장히 좋잖아요.
대단하죠.
다시 국물도 내고 두꺼운 그 진하고 두꺼운 다시마는 국물 내기용으로 쓰시고요.
예. 네.
얇은 건 이렇게 튀겨서 설탕가루 솔솔 뿌려가지고 다시마 튀각인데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부각 튀각이 인기가 많다고 그래요.
맞아요. 김부각이랑 다시마튀각 정말 젊은 친구들 많이 찾거든요.
네. 맛있잖아요. 네네. 그냥 주전부리도 좋고 이거를 갖다가 가루를 내려면 힘드니까 놓고 그냥 사정없이 <laughs> 네네네.
예. 예.
사정없이 이렇게 부셔지면은 좀 가루가 되죠.
예. 이 향도 정말 좋고 식감도 좋고.
네. 나중에 감칠맛이 막 입안에서 막 터져 나와요.
맞아요.
네.
정말 이거 술안주로도 많이 먹고 그다음에 또 밥 먹을 때도 밥 반찬으로도 많이 먹거든요.
네. 밥 반찬도 좋습니다. 네.
근데 오늘 이렇게 또 부셔서
네, 부셔서 이제 가루로 아주 고운 가루는 아니지만 최대한 이제 부시면은 네.
예. 네. 자, 이렇게 하면 저희가 재료 손질이 다 끝났습니다.
네.
근데 본격적으로 명란 볶음밥 한번 만들러 가볼까요?
네. 네, 그럴까요? 팬이 좀 따뜻해지면 그다음에 이제
네.
기름을
넉넉하게.
예, 볶음밥이니까 좀 기름이 조금 넉넉하다 한 큰술 이상 마늘파 이제 향을 내는 거죠.
네. 예.
네, 그럼 맛있거든요.
파마늘 향이 기름에 배면은 정말 맛있더라고요.
네. 기름 자체가 이제 맛있어지니까.
네.
네네.
이제 이따금씩 볶음밥이 먹고 싶을 때 이렇게 새로운 레시피를 배워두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볶음밥을 가장 맛있게 하는 건 처음에 고슬고슬하게 지은 밥.
네.
두 번째는 거기에 들어가는 부재료들이 질척하지 않는 거.
맞아요.
뭐 양파라든지 물 수분이 많은 거.
예.
많은 것들 넣으면은 볶고 났을 때 고슬고슬한 맛이 없고 질감이 떨어지니까 수분이 최대한 없는 것들이 이제 이런 파라든지 버섯, 그다음에 이제 뭐 당근 같은 거 그런 걸 넣으시면은 질척거리지 않고 고슬고슬하고 맛있는 게 되죠.
네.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마늘이 이제 끓으니까 그다음에 한번 파를 넣어볼까요?
마늘이
파기름이 참 맛있죠.
향이 좋고, 그쵸?
네, 파기름을 이렇게 내서 그 기름에다가 이제 나머지 재료를 볶는다 생각하면은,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요리할 때 파마늘 기름을 이렇게 충분히 낸 다음에 요즘 뭐 마늘, 파, 그다음에 버섯 정말 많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다음에 영양이 풍부할 때죠.
네. 파마늘 기름을 먼저. 예. 예.
그러니까 애써서 식재료를 찾아서 막 헤매지 마시고, 네, 제일 많은 재료, 네, 제일 흔한 재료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예. 우리가 제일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버섯이 이제 살짝 노릇노릇해지게 되면요, 이제 그다음에 중요한 게 밥이죠.
네.
네네.
맞습니다.
만약에 볶음밥을 위해서 내가 오늘 밥을 하겠다 하시면은 물을 약간 적게 잡으세요.
네. 찰기가 없게끔.
네네. 그래서 넣어주세요.
자, 밥 넣어드릴게요.
다 넣어주세요. 네네. 넣으셔가지고 하는데 막 이렇게 짓이기시면은 식감이 떨어지고 기름이 코팅이 안 되니까 고슬고슬하게 주걱으로 이렇게 딱딱 잘라주는 기분으로.
예. 고슬고슬하게 하는 방법.
네네.
잘라주듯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 이 방법 체험하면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밥을 넣어서 밥이 약간 데워질 것 같으면 우리가 아까 준비했던 터진 명란 오늘 다 넣을게요.
예. 예. 터진 명란만 넣나요?
네네, 터진 명란만 한번 넣을게요.
자.
넣어주세요. 네.
근데 선생님, 이 명란도 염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뭔가 기름에 들어갔을 때 막 튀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죠. 이거를 버터에다가 구우면은 버터는 금세 타는 성질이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 식용유에다가 네네 해주시는 게 좋고요.
식용유에다. 네.
집에 있는 젓갈 되도록이면은 뭐 새우젓이라든지 오징어 젓갈도 쫑쫑 썰어가지고 넣으면은 거의 이 맛은 아니지만 또 맛있는 맛이 나와요.
예. 예. 맞아요. 그 해산물이 주는 그 특유의 맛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 젓갈의 그 감칠맛이 있죠.
아, 맞아요.
네.
지금 이 명란이 톡 터진 소리가 들려요.
들리죠? <laughs> 맛있는 소리가 들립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간이 너무 여기서 간을 100% 맞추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
약간 싱겁게 맞추셔도 괜찮아요.
여기선요.
네네. 왜냐하면 또 나머지 명란을 구워서 위에다 올릴 거거든요.
이유가 뭔가요, 선생님?
네, 그래서 잘 이렇게 된 것 같죠?
오. 이제 먹음직스럽게 잘 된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은 이제 한번 접시에 담아 볼까요?
미리 밥만 한번 옮겨 담아 볼게요.
네. 네.
요건 제가 이제 두 공기에서 2인분이에요.
예.
근데 이제 만약에 각자 먹고 싶으면 조금 작은 접시나 그 볼에다가 1인분씩 서빙해도 되고요.
예.
오늘은 제가 좀 이제 푸짐하게 담기 위해서 조금 많이 담아 볼게요.
뭔가 특별한 볶음밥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게 다가 아니잖아요, 저희가.
그렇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일단 명란 볶음밥이 밥이 먼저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담으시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 후라이팬이 깨끗하니까 여기다가 바로 명란을 또 구워 볼게요.
예. 자, 아까 선생님께서 이 껍질을 반은 벗기고 반은 껍질째 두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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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이제 타면 터지기 때문에 약간 불을 약하게 하고요.
예. 네.
기름도 아주 약간만, 살짝만 두르시고요. 터지지 않은 명란으로 이렇게 굴려가면서 명란을 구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명란이 쉽게 타서 염도가 있어서 쉽게 타더라고요.
네. 네. 요것도 이제 취향이에요.
예.
레어로 먹을 것인가, 웰던으로 먹을 것인가.
예.
제가 먹어보니까 반은 익고 가운데 중심에는 안 익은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예, 조금 안쪽은 좀 덜 익어야 씹는 식감도 좀 다양하고 또 취향에 따라 원하시는 대로 다 익혀주셔도 되고 자주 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디움 웰던? <laughs> 네, 맞아요. 네. 네네. 네, 이렇게 굴려가지고 여기 남은 여열로 요거 익혀는 동안에 저희는 이제 다른 채소를 갖고 세팅을 해볼게요.
예. 다른 재료들 한번 올려볼게요.
네. 살짝 이렇게, 네, 다시마트가 한 4분의 1 정도, 네, 올려주시고요.
다시마 튀각. 진짜 감칠맛이 그냥, 예.
그다음에 쪽파.
쪽파.
쪽파 맛있잖아요.
맛있죠.
쪽파를 이쪽에다 놓을게요. 색깔 때문에.
이 쪽파가 크기는 작아도 자기 역할을 톡톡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조금만 넣어도 향이 확 살아나면서 입맛을 돋구잖아요.
예, 예.
그다음에 우리 이제 김가루 이쪽에다 이렇게 하고요.
네.
김가루도 또 맛있잖아요. <laughs> 김치볶음밥하고 계란 후라이하고, 예, 김 올려야지 완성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요, 그럼요.
네, 그다음에 이제 통깨도 이렇게 고소하니까 밥에다 안 넣고 위에다 고명을 이렇게 뿌렸어요.
예.
그렇게 하고 마지막에 우리가 준비한 명란을 한번 이제 네, 요거를 한번 예쁘게 썰어보는 거예요.
네. 통명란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와, 말씀하신 대로
네, 겉은 익고 속은 조금 안 익은, 네, 촉촉하게 요리지 맛있는데 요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네, 나는 꼭 날로만 먹을 거야 하면 그냥 올리셔도 되고요.
촉촉하게. 예. 아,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있었네요.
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은 갑자기 고급 요리가 됐어요.
예.
<laughs> 네.
진짜로요. 뭔가 대접받는 기분이고 대충 해서 먹는 볶음밥의 느낌이 아니에요.
네. 네, 굉장히 주는 사람도 먹는 사람도 기분이 아주 좋아지는 그런 명란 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
예. 자, 이렇게 푸짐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명란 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